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 파트너 김이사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트루윈입니다. 자, 이 종목 금일 장중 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현재는 많이 빠졌죠. 이 퍼센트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어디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는지, 일 차, 이 차 저항 어디까지 올랐다가 떨어지게 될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무료 문자만 보내셨어도 팔월 달에 오천만 원, 구월 달에 팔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금일 시월 사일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칠백오십팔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수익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매일 백만 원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시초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삼성전자의 에이알엠 전략적 제휴논의 관련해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시초가 만 이천 원에서 상한가인 만 삼천칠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시초가 보시면 만 이천 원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만 이천 원으로 시초가와 동일하죠. 저는 이렇게 매일 급등하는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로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이처럼 시초가 매매 공략 종목과 방법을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게 오백십팔만 원의 수익을 내드렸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됩니다. 아홉 시에 체결이 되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그냥 매도 걸어두시고요. 편안하게 본업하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이처럼 수익이 나 있는 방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만 보내드릴 건 아니고요. 한 달 정도 꾸준하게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시월 사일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오백십팔만 원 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요. 전거래일 양지사가 팔백삼십만 원 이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메디프론, 샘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케어랩스, 문배철강, 가온칩스, 와이티엔, 화천기계. 자, 보이시죠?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납니다. 우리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면 오 퍼센트로 하루 오십만 원이고요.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는 겁니다.
한 달 평균 약 이십이 일 정도가 있기 때문에 원금 이상이 되겠죠. 여러분, 욕심을 버리고 매일 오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나는 습관을 들이시면 원금 회복은 기본이고요. 월급 이상의 부수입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원금 회복 되신 분들의 감사 문자 몇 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 문자 주시고 삼 개월 만에 원금 회복하신 칠십 대 임봉순 어르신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고요. 자식한테 말도 못하는 계좌를 함께 살려냈습니다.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세력주 하나에 올인하셔서 한 달 만에 원금 회복하신 분도 있습니다. 한참 바쁘신 사십 대 직장인분들 이렇게 세력주로 편안하게 원금 두 배씩 굴려가세요. 삼십 대 초반에 코인판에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손실 났던 분이신데 저와 함께 하시면서 원금 회복하시고 한 달에 천백만 원 이상 수익 나서 감사하다고 문자 주셨습니다. 공장에서 월급 이백칠십 정도 받으신다고 하셨는데 한 달 만에 그 네 배 정도의 수익이 나셨죠. 요즘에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친구들 코인 많이 하지만 쉽지 않죠. 구관이 명관이라고 전통적인 주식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투자금액 백만 원, 이백만 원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하루에 오만 원, 십만 원 벌면요, 점심 저녁값 충분히 나오죠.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김이사가 도와드릴게요. 세력주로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나서 감사하다고 인증해 주셨는데 삼십 년 주식 인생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오십 대 형님이신데요. 주식을 오래 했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을 가져야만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하시고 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갖고 싶으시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투자금이 종목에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유하고 계신 모든 종목들 다 분석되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종목 상담 요청하세요. 몇 번이든 무료로 다 상담 가능합니다. 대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제 영상을 하루에서 이틀 정도, 뭐 길게는 이 주에서 삼 주 혹은 그 이상 지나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셨더라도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익이 났는데 재참여 가능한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재참여 가능하니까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뭐 스팸 처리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요. 혹시나 답장을 못 받으신 분들은요, 다른 번호로 한 번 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종목 트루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자율주행 관련 주요 종목인데요. 오늘 이슈가 되었던 내용은 바로 미국의 모빌아이죠. 사십삼 조 기업 공개 관련 국내 유일의 센서 공급업체입니다. 자, 이 모빌아이 관련 종목들 많이 갔어요. 라닉스가 상한가를 갖고 그 외에도 종목들 많이 상승 나왔지만 트루윈이 일부 반등이 나왔다 밀리긴 했지만 이 종목은요, 국내 유일 센서를 공급하는 실제적인 수혜주입니다. 트루윈은 자동차에 적용되는 에이피에스 등의 센서와 함께 오씨브이 등의 액추에이터를 제조 공급하고 있고요. 전자식 inductive 센서 기술은 국내 자동차 센서 업체 중 생산업체 중 유일해서 기대감이 몰리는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약간의 반등과 함께 추세 전환의 신호가 나오긴 했는데 급하게 오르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전저점에 가까운 자리에서 좀 더 밀렸어요. 좀 더 밀렸지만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 형태를 통해서 상승 전환 시도가 계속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입니다. 이천구백 원 혹은 삼천 원 전후 영역, 이 구간을 뚫어주고 안착하잖아요. 우상의 전환이죠. 이런 전환이 나왔을 때 그 이전 올해 삼월달 사천육백 원까지 갔었기 때문에 현재 주가 대비했을 때 두 배 이상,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준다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까지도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을 그만큼 혹은 그 이상의 수익을 내고 싶다라면 영상 하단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로 숫자 일 번 보내시고요. 여러분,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로 정보가 있어야 되고요. 둘째로 매수 매도 타이밍이 맞으면요, 수익이 납니다. 정보는 뉴스에서, 타이밍은 차트에서. 제가 뉴스와 차트를 다 풀어드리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매일 수익 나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시고요. 주가가 상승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나는 거 아닙니다. 하락한다고 해서 모두가 손해보는 거 아니고요. 하락할 때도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맞으면 수익이 나고, 마찬가지 방식이라면 여러분 갖고 있는 어떤 종목이든 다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루 종일 뉴스를 보면서 정보를 파악하거나 차트를 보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내는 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카톡으로 소통하는 친목방을 만들었습니다. 친목방에서는 매일 아침 주요 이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당일 수익 가능한 종목들의 매수, 매도가 잡아드립니다. 추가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세력 매집주도 드립니다. 또한 요청하신 종목 상담, 주요 종목에 대한 빠른 정보들을 공유합니다. 가족 혹은 배우자 몰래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도 있을 테고요. 몰빵한 종목들 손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주식을 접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많이 힘드셨죠? 그 마음 저도 다 다 이해합니다. 그렇게 힘들다고 하신 분들 친목방 들어오셔서요, 원금 회복하고 즐겁게 주식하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면서 어려움 겪으셨다면 무료로 진행되는 친목방에서 도움 받아보세요. 마지막이다 생각하시고 연락하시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까지 맞춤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친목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좌측 하단에 숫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단톡방에 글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문자만 보내시면 제가 수익 나는 종목들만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여기 아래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밤이건 낮이건 새벽이건 언제든 편하신 시간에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돈 걱정에서 벗어나시고 여유 있게 살도록 도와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원금 회복은요 김이사에게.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